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월 이십일 KBO 국내야구 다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엘지 대 엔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엘지 선발은 김윤식, 엔씨는 송명기가 나선다. 김윤식은 일 승 이 점 사오의 방어율, 송명기는 일 승 일 패 영 점 오이의 방어율이다. 김윤식은 고전했던 첫 등판을 뒤로하고 나선 두 경기에서는 완벽투를 선보이며 방어율을 두 점대까지 내렸다. 삼성과 두산 상대로 연속 오 이닝 일 실점 이하 피칭을 했는데 위기를 넘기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지난 시즌 엘지의 굳건한 선발 한자리를 책임지며 성장세를 보였는데 좌완으로 구위와 제구를 모두 겸비했다. 우타자 상대로 던지는 체인지업이 위력적이기에 언제든 오 이닝 이상 소화를 기대할 수 있다. 엔씨 상대로는 지난 시즌 일 점 일 이닝 투구에 그쳤다. 송명기는 이번 시즌 국내 선발 중에서 안우진을 제외하면 가장 좋은 스타트를 한 투수다. 직전 경기에서 스객에 패했지만 십칠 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내준 자책이 한 점에 불과하다. 구위는 인정을 받았던 투수였지만 최근 두 시즌간 컨트롤 불안으로 고전했는데 이번 시즌 초반은 좋다. 단 슬라이더와 커브 등 컨트롤 제구가 흔들리면 언제든 난타당할 가능성이 있는 것도 사실이다. 엘지 상대로는 지난 시즌 일 점 오구의 방어율이었다. 엘지의 승리를 본다. 송명기가 이십 대 초반 선수 중 가장 인상적인 시즌 스타트를 한 건 사실이다. 그러나 빼어난 구위와 달리 컨트롤은 여전히 불안하다. 사 할 이상의 출루율을 기록 중인 빼어난 테이블 세터진이 있고 김현수와 오스틴, 문보경의 클린업이 폭발하는 엘지가 송명기를 공략할 수 있다. 김윤식의 안정감도 빼놓을 수 없다. 또 수요일 크게 뒤지던 경기를 역전했기에 흐름도 상대보다 좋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엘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롯데 대 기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롯데 선발은 스트레일리, 기아는 메디나가 나선다. 스트레일리는 이 패 오 점 칠사의 방어율, 메디나는 이 패 팔 점 일팔의 방어율이다. 스트레일리는 이번 시즌 출발이 매우 좋지 않다. 지난 시즌 중후반 팀에 다시 돌아와 안정적인 피칭을 하며 재계약에 성공했고 팀이 한 시즌을 책임질 에이스로 기대했는데 부진한 피칭이다. 에이징 커브가 올라이긴 하지만 볼끝에 힘이 떨어졌고 주무기인 슬라이어도 타자들에게 공략당하고 있다. 기아 상대로는 지난 시즌 두 경기에서 일 패 삼 점 구칠의 방어율이었다. 메디나는 한국 무대에 와서 아직 첫 승을 신고하지 못했다. 첫 경기에서는 두산 상대로 크세 성공했지만 다음 등판에서는 키움 타선을 만나 난타당했다.
백오십 대 초반의 투심을 비롯해 다양한 구종을 던진다는 장점이 있지만 커맨드 문제가 보였다. 구위가 좋기에 반등 가능성도 충분하나 리그 적응을 위해서는 유인구를 더 가다듬어야 할 것으로 보인다. 키움전에서 상대 좌타선에 공략당하며 고전한 메디나지만 우타자 상대로는 투심과 체인지업 등을 뿌리며 좋은 피칭을 기대할 만하다. 기아 타선이 수요일 득점권에서 집중력을 보이며 살아났는데 시즌 초반 슬라이더 컨트롤 난조로 고전 중인 스트레일리 상대로도 득점을 기대할 만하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케이티 대 신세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케이티 선발은 벤자민 쓱은 송영진이 나선다. 벤자민은 이 승 삼 점 삼팔의 방어율, 송영진은 일 승 영의 방어율이다. 벤자민은 개막 이후 연승을 달렸지만 지난 등판에서 한화를 만나 사 이닝 소화에 그치며 강판당했다. 좌타자 상대로 공격적인 피칭으로 확실하게 우위를 보인 것과 달리 힘있는 우타자 상대로 고전한 한화전이었다. 그래도 찰리 반즈와 요키시 등 리그의 좌완 에이스들이 고전하는 것을 볼 때 외인 좌완 중에서 페이스는 가장 좋다. 공격적으로 스트라이크를 던지고 있기에 볼넷 허용이 적다는 점도 인상적이다. 쓱 상대로는 지난 시즌 두 경기의 등판에 일 패 사 점 육삼의 방어율이었다. 송영진은 직전 등판에서 엔씨 상대로 감격적인 데뷔승을 거뒀다. 로메로의 합류 불발과 김광현의 부상 이탈 등이 겹치며 선발 로테이션을 꾸려가기 어려웠던 쓱이 전격적으로 이번 시즌 루키인 그에게 선발을 맡겼는데 오 이닝 동안 노히트로 일곱 개의 삼진을 잡아냈다. 전력 분석이 되지 않았기에 상대 타선이 고전한 점도 있지만 분명 인상적인 피칭이었다. 케이티의 승리를 본다. 신세계는 이번 시리즈 위닝을 노렸는데 타선의 부진 속에 상대에게 연패를 당했다. 극심한 부진 속에 베테랑 포수 이재원은 일 군에서 빠졌고 중심 타선의 클러치 능력도 아쉽다. 상대 에이스 벤자민 상대로는 더 고전이 예상된다. 루키 상대로 강백호와 박병호 등이 장타를 가동할 케이티가 시리즈 일 승을 더할 것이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케이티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키움 대 삼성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키움 선발은 요키시, 삼성은 뷰캐넌이 나선다. 요키시는 일 승 사 점 이사의 방어율, 뷰캐넌은 일 승 일 패 삼 점 육영의 방어율이다. 요키시는 한화와 엔씨 등을 상대로 한 개막 이후 두 경기에서 이름값에 걸맞지 않는 피칭으로 고전했지만 직전 경기에서 플러스를 기록하며 승리를 따냈다. 최고의 컨트롤러답게 존의 상하좌우를 공략하며 본인이 원하는 코스에 공을 뿌렸다. 다소 스타트가 아쉬웠지만 리그를 대표하는 투수답게 좋은 투구가 기대된다. 삼성 상대로는 지난 시즌 이 승 이 패 이 점 구이의 방어율이었다. 뷰캐넌은 직전 경기에서 롯데 상대로 마수거리 승을 따냈다.
최근 수년간 삼성의 개막전 등판을 모두 책임진 에이스로서 의미 있는 승리를 따냈다. 개막전 부진으로 인해 하락세가 시작된 게 아니냐는 우려 섞인 전망도 나왔지만 두 경기 연속 플러스 피칭에 성공했다. 패스트볼 구속은 십사 영대 후반에서 백오십까지 나왔고 네 가지의 브레이킹볼로 타자의 타이밍을 빼앗은 점도 인상적이었다. 키움 상대로는 지난 시즌 이 승 이 패 삼 점 일팔의 방어율이었다. 삼성은 이번 시리즈 들어 타선이 확실히 나아진 모습이다. 그러나 오승환을 비롯한 필승조의 안정감이 떨어지기에 경기 후반 뒷심이 떨어진다. 뷰캐넌이 칠 이닝 이상을 소화하지 못하면 승리를 기대하기 어려운 불펜 상황이다. 요키시가 컨트롤을 회복했기에 삼성 타선을 상대할 수 있고 이정후와 러셀, 김혜성이 득점권을 놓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화 대 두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한화 선발은 김민우, 두산은 알칸타라가 나선다. 김민우는 승패 없이 육 점 영영의 방어율, 알칸타라는 일 승 일 패 삼 점 이일의 방어율이다. 김민우는 이번 시즌 아직 승리가 없다. 등판한 세 경기 모두 오 이닝을 소화했지만 삼 실점 이상하며 에이스 역할을 기대한 수베로 감독의 기대에 충족하지 못했다. 백사십 대 중반의 속구 외에도 슬라이더와 포크볼, 커브 등을 던질 수 있는 투수지만 지난 시즌부터 패스트볼의 피안타율이 올라가며 고전 중이다. 두산 상대로는 일 승 일 패 삼 점 오영의 방어율을 지난 시즌 기록했다. 알칸타라는 지난 등판에서 엘지 상대로 사 이닝 동안 칠 실점하며 패했다. 그러나 야수진의 에러가 속출한 경기로 안 줘도 될 점수를 줬고 자책점은 한 점에 불과했다. 일본에서 고전했지만 한국 무대의 부름을 다시 받고 돌아와 이닝당 한 개 이상의 삼진을 뽑고 있는데 초반은 다소 아쉬웠다. 그래도 백오십 대 중반의 속구를 뿌릴 수 있는 파이어볼러로서 언제든 상대 타선을 힘으로 윽박지를 수 있다. 두산의 승리를 본다. 수요일 경기에서 역전패하긴 했지만 이번 시리즈 들어 베테랑 타자들의 타격감이 살아났다. 또 알칸타라가 아직 이십 승 시절의 모습은 아니지만 구위는 여전하기에 상대 타선을 힘으로 누를 수 있다. 패스트볼 피안타 허용이 늘어난 김민우를 공략할 두산 타선이 팀의 승리를 이끌 것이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두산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